네, 반갑습니다. HB솔루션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이천팔백팔십 원이고요. 변동 없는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육일 오후 한 시 십팔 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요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HB솔루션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방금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으면 끄집어 내리고요. 막 흔들 거란 말이에요. 이걸 모르는 개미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에이치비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명시되어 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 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 있을까요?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호재 나갈 거고요. 찔끔 상승할 겁니다. 거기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낼 거예요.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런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에이치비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HB솔루션 주가 환호성, 반도체가 엮여 있기 때문이고 글로벌 시장을 공략을 하면서 확실하게 성장하는 기반을 마련했기 때문입니다. 자, flexible display 테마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요렇게 돼가지고 핸드폰 이렇게 접는 거 나오죠? 요거에 지금 관련해 가지고 수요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고 앞으로도 늘어날 거예요. 지금 뭐 냉장고에도 디스플레이가 붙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당연하게 매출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매출이 올라가면 HB솔루션 당연하게 valuation 제대로 책정돼야 됩니다. 주가는 더 올라갈 거라는 얘기예요. 지금 많이 눌려있는 상황에서 삼성전자 오늘 역대 최고점 찍었습니다. 여기서 조금 흔들리고 그 수급이 다시 다른 데로 소부장으로 넘어가면은 재밌는 일이 벌어질 겁니다. 일단 빠르게 준비부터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에이치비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아마 단 한 분도 없을 거예요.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요렇게 상한가를 간다라고 하면은 얼마나 꿈 같을까요? 지금 삼성전자가 역대 최고치를 돌파를 했습니다. 무려 오 년 만에 최고가를 경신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불장에도 내려가는 애는 있고 하락장에도 올라가는 애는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수요와 공급에는 장사가 없어요. 경제 지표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그 수요와 공급을 이용해서 올릴 예정인 종목입니다. 거두절미하고 자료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저한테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기사가 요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요거를 누군가는 기사를 내기 전에 다 알고 있다라는 얘기죠. 먼저 알고 있는 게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냥 막 들어갈 수 있나? 급등주는 막 들어가기에는 조금 부담이 많아요. 갑자기 내려가기 때문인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피이알, 피이알 칠입니다. 피이알이 칠이고 피비알이 영 점 칠삼이에요. 영 점 칠삼. 배당을 그리고 많지는 않지만 일 점 일오 퍼센트를 주고 있습니다. 배당 주고 자본보다 시총이 더 높고 그리고 흑자 회사예요. 무려 삼 년 동안 흑자를 유지를 해온 멀쩡한 반도체 회사입니다. 삼성전자가 올라간 시점에서 얘는 지금 아직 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테마 낚아가지고 올려버리면 당연한 상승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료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세 줄 딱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걸 찾아도 내가 확실한 정보라는 게 없으면 많은 돈을 들어갈 수 없어요. 끼익해야 오백만 원, 천만 원 들어갔는데 얘가 미친 듯이 올라가서 백 퍼센트 수익을 봐봐요. 오백만 원, 천만 원 버는 겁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재무 상태 아주 훌륭하고 반도체 테마예요. 반도체 후 공정 테마고 그렇기 때문에 물리더라도 크게 문제될 게 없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급등 종목은 당연하게 수요와 공급이라 그랬죠. 물량으로 그냥 확 밀어서 올려버리는 그때가 가장 최고점이기 때문에 이 주 안에 쇼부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